지난번에 쪽파 영상을 올렸는데 구독자님께서 농사를 그따로 짓고 영상을 올리느냐, 어? 잡초가 너무 많다, 그런 지적을 하셨는데 저도 그거 보고 잡초가 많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구독자님께서 창피하지도 않냐 그래서 창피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잡초를 좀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쪽파가 끝이 노랗고 그래서 이게 올해는 먹기 힘들 것 같고요. 지난번에 그 잎마름병 약을 한번 줬고요. 또 농약사에서 얘기하시기를 이게 살충제 있으면 살충제를 일단 한번 쳐봐라 그래가지고 올해는 먹기 힘들 것 같지만 내년을 위해서 살충제하고 그 다음에 영양제 좀 타왔습니다. 밭매는 작업 좀 하고 그 다음에 살충제하고 영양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초를요 큰 거만 조금 뽑고 그 다음에 손 호미로 조금 긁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게 쪼그리고 앉아서 호미로 계속 다 하면 깔끔하고 좋기는 한데 그렇게 하면 이 무릎도 안 좋고 조금 덜 먹는다 생각하면 되니까요. 근데 우리 저 아내님께서 호미로 저렇게 득득득 긁고 계시네요. 저거 지금 작업을 쪼그리고 하면 제가 못하게 할 건데 무릎을 펴고 하니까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저 작업도 지금 허리를 굽히고 작업을 해서 저게 조금만 하면 허리가 아프고 올해는 못하거든요. 저, 저 자세가. 이 텃밭 농사가 좀 즐거운 상황에서 너무 힘들지 않게, 물론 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긴 하지만 즐거운 정도로만 하면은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힐링을 위해서 하는 거지 이게 뭐 농사를 이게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힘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살충제를 치기 전에 위에 쪽파를, 병든 쪽파를 다 잘라주고 약을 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위에 쪽파를 어, 어차피 이거는 올해는 먹을 수도 없고 내년을 위해서 살충제를 치고 작업을 하는 거라 위에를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라 주고 살충제와 영양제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를 이렇게 절반 정도씩 잘라 주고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충제하고 영양제하고 어, 작물만 있고 잡초는 하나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좋기는 한데 너무 힘드니까 그 적당히 잡초도 좀 있어도 그냥 감수하고 그 잡초하고 풀하고 좀 같이 자라도 상관없다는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살충제하고 영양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농약을 칠 때는 이 마스크를 저도 까먹고 그러는데 하는 게 아무래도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분진이라도 날리면 제가 흡수하게 되니까요. 마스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